같이 있다 보면 와, 사람이 어떻게 이렇게 발상이 나오고 이런 생각을 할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보이넥스트도어가 사랑하는 비주얼. 와. 와우. 외국인이 뽑은 The Most Random 엉뚱 헐 매력. 이 남자의 머릿속을 파헤치느니 세계 7대 불가사의의 진실을 파헤치겠다. 쩔어. 엉뚱 김이한 선생님 모셨습니다.
그래도 이제 이게 이 친구의 생각을 읽을 수 없는 게 항상 이제 오른쪽으로 생각을 하면은 왼쪽도 아닌 저희 대각선 옆으로 가고 있기 때문에 힘듭니다.
근데 이번에는 좀 라이트한 거 몰랐어. 안녕하세요. 저는 보이넥스트도어에서 4차원을 맡고 있습니다. <laughs> 이한이라고 합니다.
저희끼리 신기해하는 건 외국에서 보고 계신 우리 원더도 다 이한이 4차원으로 알고 있더라고요. 전 세계 공통 4차원?
저희 막내 일단 운학이가 지금 촬영을 하려고 하는 도중에 사라진 관계로 운학이의 가방으로 운학이를 대체하겠습니다. 일단 운학이 가방 여기 있고 운학이는 어디 간지 모르겠어요.
이렇게 다 하다 보면 이렇게 되네.
저를 치료해줄 사람 어디 없나. 저희는 지금 매점을 갈 거예요.
뭘 사러요?
인기가요를 사러요. 오늘 이한이가 자꾸 틀려가지고 제가 리더로서 따끔하게 한마디 했습니다. Windmill을 돌면서 끝에 절로 마무리.
와, 완벽하다 진짜.
이거 무슨 맛이야? 이거 딸기 맛이야? 수박 맛이야?
빨간색 맛. 빠빠 빨간 맛. 궁금하니. 달라랄라 그죠?
너 잠 안 잤냐?
네.
동현이가 잠을 안 자면 텐션이 높아져.
네?
구도 괜찮아 이게 맞아?
잘생겼어요.
아니 얼굴 안 나와.
잘생겼어요.
얼굴이 안 나온다니까.
잘생겼어요.
얼굴이 안 나온다고.
이번 앨범을 한 문장으로 표현해 본다면?
명재현.
네? 보이넥스트도어 앨범인데요.
재현이 형 인터뷰를 해주고 있기 때문에 오늘은 명재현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역시 4차원 매력의 이한 씨 답네요.
어? 이 카메라 혹시 그냥 저희가 들고 다니는 거예요? 아니요. 아니 근데 생각보다 카메라가 너무 많. 어? 어?
아, 나 셀프캠 어깨 올리는 사람 처음 봤네.
어떻게 먹이려고?
콜라 이렇게 먹는 거 처음 봐.
컵이 너무 작아.
뭐해?
이거 재밌다.
뭐해?
이거 재밌다.
그래서 가끔 그런 생각을 한다.
어떤가요?
쟤네들이 먹는 음식은 무슨 맛일까?
맛있어 하던데. 그냥 풀떼기 같은 거 먹다가 저거 먹으면 맛있지 않을까요? 네, 그게 궁금해서 제가 사료를 한번 먹어보긴 했어요. 사료를 한번 먹어보긴 했어요.
물고기 사료요?
네. 네?
무슨 맛이야?
그냥 그 약간 치즈 같은 맛인데 조금 썩은 치즈의 짠 맛이 있어.
굳이?
네?
귀엽네.
응. 어때? 내가 먹는 거 보니까 배불러?
배불러요. 근데 단백질이 있네 메추리알.
고기도 있잖아요. 고기를 안 폈어?
네.
근데 그게 가능하다고?
아니야, 이한이의 식습관을 이해하려고 하면 안 돼. 뭔가 머리로 이해하려고 하면 이해되지 않아. 저분 일단 소식이 기본이기 때문에.
벌써 기대돼.
네. 자, 지금 이제 날씨가 조금 쌀쌀하잖아요. 그래서 이제 바람이 불어요. 근데 바람이 부는데 막 단맛이 느껴져요. 이걸 뭐라 할까요?
모르겠어요.
단풍입니다. 단풍입니다.
아 진짜 긴장돼 죽겠네. 빰빰빰.
이대 조속과 이한입니다.
네,
아니, 뭐 있어요? 에?
하리보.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먹으면 안 돼요.
보석과라며.
그거예요.
에?
하리보.
아니 뭐야 이거?
이거 먹으면 안 돼요.
보석과라며.
그거예요. 찰흙으로 만든 거.
그렇죠.
아 지금. 이한이 형 쪽? 이한이 형 쪽?
잘했어, 잘했어, 잘했어. 안 아프냐?
네, 정말 많은 팬분들이 와주셨어요. 항상 그렇게 많은 분들이 찾아주시는 게 진짜 너무 신기한 것 같아요.
그럼 지금까지
보이넥스트도어였습니다. 감사합니다.
일단 성호 형은 말을 너무 정말 잘하더라고요.
아무튼
아니, 재현 형 잘생겼는데 성호 형이 너무 잘생겼어요.
감사합니다. 너무 재밌었고 앞으로도 뭔가 기회가 된다면 자주 저희 찍어주세요.
맞아요.
제가 하고 싶은 대로 합니다. 야, 잘생겼다.
야, 사진 진짜 이상하게 나올 것 같은데.
이제 문 여는 거 찍고 싶다 해서 그대로 전 잘 찍어줬어. 근데 이런 거 어떻게 찍죠? 야, 이런 거 진짜 괜찮은데.
성함이 뭐였더라? 어떻게 되시죠 이름이?
열심히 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님을 모셔보도록 하겠습니다. 박수! 이건 뭐냐? 오늘 처음 봤는데.
티우동.
이름이 티우야?
티우동이야? 너 이름이 뭐야?
나 떡볶이 좋아해. 나 떡볶이 좋아해.
아니 이름이 뭐냐니까. 야, 너 전에 유치원에서 친구 없었지?
벌써부터 이상하다. 너 좀 질리는 타입이구나.
아니 이름이 뭐냐고 몇 번째 묻냐고. 이름이 뭐냐?
시끄러.
박력 있다.
지휘를 하네.
웃어보세요.
자, 한번 볼게요.
네, 웃어보세요.
웃어보세요. 운학 씨 웃어보세요.
눌러주고.
신하가 추임새가 굉장히 맛있는 걸로 알고 있어. 한번 보여주시오.
예. 예.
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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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나는 그리고 개인적으로 이거요. 이 컵라면에 <laughs> 빨대 꽂아 먹는.
이게 뭐야? 저 뭐야?
이때부터 엉뚱했어. 달라.
컵라면 왜 빨대? 아니 컵라면에 이걸 먹네.
나 이쯤 되면 이렇게 생각해.
국물 먹으려고.
엉뚱한 게 아니라 현명한 거야.
저때 손으로 들고 먹으면 뜨거우니까. 튀김우동. 국물이 끝내줘요.
좋아. 거의 너희. 자, 이한이는 뭐야?
자, 누구야 너? 아, 너 누구야?
난 20살 마피아야. 마피아야.
또 시작이야.
내가 다시 한번 짚어줄게, 이한아.
아, 그냥 진짜 보내자 이거. 진짜 보내자. 진짜 보내자. 동현이 먼저.
동현이 하자.
근데 우리 잘 생각해야 돼.
너.
내가 시민이라면.
아니 너.
아니 내가 보겠습니다. 처음 보시면은 이게 뭔가 싶으실 거예요. 근데 이게 뭐예요?
물감.
가까이서 봐야 진짜가 보여요. 사실 가까이서 보면은
자세히 보아야 예쁘다.
진짜 4차원.
이렇게 뭐라고 하죠?
흰색으로
아크릴 물감이 막 일어나 있는 게 보이시죠? 카메라에 담기나요? 안 나요?
잘 안 보여요.
아, 보인다 보인다.
보인다. 보이시죠? 디테일. 보인다, 보인다. 맞아, 이런 식으로 정말 지금까지 저희가 보여드렸던 모습이 다가 아니다. 저희는 정말 많은 매력을 담고 있다는 의미에서 이렇게 붓으로 표현을 했고, 그리고 저희 Y 앨범 홍보하기 위해서 그렸습니다.
이거 근데 이미 다 나온 다음에 아니야?
나간 끝나고 나갈 텐데.
활동 끝나고 나갈 텐데.
다음 앨범 많이 기대해주세요. 근데 이거 너무, 너무 자기적인 거 아닌가요? <laughs>
One.
One and only.
오. 자, 이한 씨.
Cut away.
One.
One, one.
야, 원한다도 있잖아.
빨리 빨리.
가도 돼. 야! 야!
아니 뭐예요? 뭐예요?
야, 너 1번으로 가. 너 뭐함?
아니 방금 내가 알려줬잖아요.
실패한 거예요?
알려줬잖아 옆에서.
심지어 알려줬잖아요.
방금 그냥 알려준 거였어?
I'm only one.
아, one 들어가는구나.
야, 이미 따로 끝났어.
뭐 하는 거야?
마이크에 대고 눌렀어. 써주시겠지? 소리 확대 이렇게 해가지고.
또 이상한 거 하고 있어 또.
카메라 위치를 봐서는 무조건 여기 뭐가 있어요. 아니 이거 어떻게 찾죠 이러면? 에이,
안 봐야 되는 거 아니야? 숨겨 숨겨.
자, 자. 아직 자 뭔지 모르는 거야.
저 몰라요, 몰라요. 자, 여러분 저 몰라요.
제가 원래 여기를 가려다가
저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저 인터뷰 한번 해볼까요?
아니 지금 진행하고 있. 너 자꾸 이렇게 막무가내로 갈래? 뭐 하는 거야? 아니 이따 이걸 해야 아니 이거 하고 하자.
방금 저 눈 마주쳤어. 눈빛을 봤어. 방금 사랑스러운 눈빛을 봤어.
안녕하세요.
자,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아니 잠깐, 아니 잠깐. 이게 정리.
그러니까 뭐야?
그 다음 스팟으로 한번 네, 이동하려고 합니다.
선생님 안녕하세요.
아 잠깐, 일단 여쭤봐야 돼. 혹시
저희 인터뷰 있나요? 마이크 같은 거 없나요?
왜?
마이크로 방송하게. 마이크로 방송하게.
뭔 소리 하는 거야? 챌린지를 치라니까 갑자기 막. 같이 즐겨주실 수 있으실 분을 잘 골라야 돼. 왜냐면은
근데 시민분이시면은 저희 촬영 스텝 선생님들도 가능한 거 아니에요?
야 좋다, 야 좋다, 야 좋다. 감독님 한 번 가시죠.
혹시 한 번만, 한 번만 어떻게 하면?
네, 한 번만 가시죠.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안 떨려요?
계속 보고 있을 거예요.
어? 아니, 얘 왜 이렇게 차분해 혼자?
계속 보고 있었어요.
밖에 없죠 이제.
안 붙었던 것 같은데?
손가락에 불이 붙었는데 본인 혼자 아무렇지 않아 하는 거야 쟤는.
와, 감자가 이렇게 됐어.
아니, 와, 진짜 뭐야? 아니.
아, 내 금쪽이 같은 성우는 지금 이렇게 뺑기 부리고 있는 <laughs> 네, 아무것도 안 하고 있는 이 이한이라는 친구가 굉장히 금쪽이 같은 친구인데, 금쪽이가 뭐겠습니까? 아주 사랑스러운 금쪽 같은 내 아들 같은 거잖아요. 네, 좋아요. 아. 자, 우리 금쪽이는 <laughs> 사실 보이넥스트도어에는 금쪽이가 5명이 있습니다.
우와, 우와.
백신? 아니, 백신을 찾아야 내가 백신 지금.
나 이거 혈액팩인가?
어, 혈액팩이야.
먹으면 죽어요? 먹으면 죽어?
안 죽어요, 안 죽어요.
먹어볼까?
먹어볼까? 그걸 왜 먹어? 아, 먹지 마. 너 이빨 더 빨개져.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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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지마,
뭐야. 하지마, 하지마, 하지마. 뭐야, 뭐야, 하지마, 뭐야, 하지마.
아, 진짜 하지 말라는 꼭 하. 진짜 하지 말라는 꼭 하.
아, 나쁘진 않은데?
아니,
건강 감사합니다.
일단 가보자, 일단 가보자.
집합!
열었다고? 야야야, 멈춰, 멈춰.
내 봐봐. 닥터 사부 키미로 돼 있거든?
입사함에 있어서 다음의 사항을 준수할 것을 엄숙히 서약합니다. 영업 비밀 등은 기밀 보유자의 승낙 없이 귀사의 업무에 사용하지 않. 영업 비밀 공개이 아니야.
여기다, 여기다, 여기다.
슬레이트요? 하나, 둘, 셋. 오케이. 전 여기가 좋아요. 나가고 싶지 않아요. 딴따단 딴딴딴 딴따단 딴. 포토타임.
성벽을 한번 세워봐야죠. 네? 시간이 진짜 없어요? 진짜로?
이한아 빨리 와!
8초. 우리가 말한 건 10초.
아, 근데 여기 있으니까 마음이 편하다.
저를 아까 선택해주신 제작진 여러분, 선택해주신 제작진 여러분, 부산 남자의 퍼포먼스 한번 가겠습니다. 부산 남자의 퍼포먼스 한번 가겠습니다.
어떤 퍼포먼스?
전 죽지 않습니다.
뭐하냐?
아니 이건 뭐야?
야! 멋진 사람이다.
멋진 사람이야.
아니, 작별을 냈어 얘가.
명재현 너 나와! 아! 맞아, 남자를 쏴보는 게.
야, 성대모사 해보라고.
산타 마리아 춤을, 산타 마리아 춤을. 이게 산타 마리아. 이게 산타 마리아. 아니야.
아,
이게 산타 마리아.
이게 산타 마리아. 이게 산타 마리아.
이게 뭐야? 이게 산타 마리아.
이게 산타 마리아.
어때요?
이게 산타 마리아. 이게 산타 마리아.
아, 땡 하지 말라니까.
일로 와. 일로 와.
저요?
어. 어우 착해. 쏙. 얼른 놓으세요. 그렇게 땅바닥에 자면 입 돌아가. 응. 일로 와, 일로 와. 베개 베고.
너희들하고 넓혀놓은 내 어깨는 이젠 넓혀놓은 내
거기 아니라.
어, 여기 있구나. 어, 여기 있구나.
형이 선택했어. 야, 왜 여기서 거기서 오냐고.
아, 이렇게 가, 이렇게 가. 아, 이렇게 가, 이렇게 가.
아니, 여기야, 여기.
재현이 형 바로. 아니, 여기를 오는 거야.
재현이 형 바로.
여기를 와서 어깨를 누구한테 부딪히는데?
여기다가.
아, 여기서 이렇게 부딪히는 거야?
아니, 먼저 얹어야 돼, 이 상태로 이렇게.
야, 우리 돌멩이 처음 배울 때 이 느낌이었는데.
오케이, 가자. 렉스.
해볼까, 음악에?
성호만 조금 집중하면 되겠다.
그러니까. 성호가 지금 선글라스 때문에 앞이 잘 안 보여. 저 여기까지 와야 된다고, 여기까지.
야, 그거 아니라고, 이절한 거라고, 그거.
선글라스 벗어. 어차피 틀린 김에 이렇게 가기로 했어. 내 파트잖아, 내 파트잖아.
아, 박성호, 아.
내 파트 받을 수 있잖아.
선글라스 압수해.
야.
아니, 내 파트 받을 수 있어, 없어? 갑자기 터닝 포인트가 하나 생기죠.
오, 뭘까요?
여기가 어딜까요? 왓도어맨이 되고 나서, 왓도어맨이 되고 나서. 왓도어맨이 되고 나서 제 인생이 그때부터 달라집니다.
그 정도의 의미라고요?
아, 이게 근데 사실 10대는 불행할 수밖에 없는 게 그 고용 불안정이란 현실이 저를 너무 힘들게 하는 거예요.
아, 이거 진짜 맞아요. 연습생 때 고용 불안정 있죠.
이게 저는 부산에서 혼자 올라오다 보니까 주변 사람들 실망시키고 싶지도 않았고 그래서 사실상 처음으로 받은 정규직이거든요.
왓도하면 정규직 아니에요. 또 뽑는
아직 2대 계획이 없으니까 1대는 정규직이에요.
2대 계획 있으시대요. 2대 계획 있으시대요.
2대 계획 있대요.
자, 저거 여쭤보세요.
아직은 안 할 건데.
나중에 또 내려갈
나중에 또 한대요.
어쨌든 그렇게 왓도맨이 되고 나서 행복한 생활을 계속 이어나가요.
안정적인 생활을 좋아하시네요.
그렇네.
그래서 이제
아, 제발 붙어줘.
야, 뭐 이렇게까지 준비를 했어?
진짜 무섭긴 하다, 이렇게 하니까.
와우, 무기 획득.
야, 저기 누구 생일 파티 하고 있다. 야, 저기 누구 생일
다 어디 갔냐고.
위에도 있고 여기 3명이 있고 위에 3명이 있어요.
위에 몇 층?
6층. 6층에 3명, 여기 3명.
장난 같아?
아니요.
어?
죄송합니다.
어?
저 잡으실 거예요?
아, 지금이야. 야, 지금이야. 야, 지금이야. 아, 지금이야. 야, 지금이야. 야, 지금이야. 야, 지금이야! 뒤에 있다.
나 아직 이거에 낼게 많은데. 나 잡힌 거야?
어. 일로 와.
영양분.
트리트먼트야? 하나, 둘, 셋. 짠! 진짜 멋있는 건 뭔 줄 알아? 네. 보통 이런 커팅을 하잖아. 네. 그럼 반으로 해가지고 보통 여기를 자르잖아.
그쵸.
그냥 반토막을 내고.
맞아, 지금.
야. 멋있어, 멋있어.
누가 이걸 반으로 나누냐고, 난 진짜 약간.
너무 깔끔해.
반만 아, 먹어.
아, 근데 우리 먹을 거잖아.
그치, 먹을 거니까.
먹기 위해서 한 거야.
마침
네, 잘 들었습니다. 다음 대상자는 운학이 나오세요.
근데 어차피 리우 형밖에 안 남았잖아. 리우 형 나오세요.
성원이 나왔어요. 집중 좀 했어요. 집중력 좀 올려주세요.
준비 시작. 당신은 뭐세요?
한국말로 나무 뭐야? 한국말로 나무 뭐야?
외국분이세요?
한국말로 물 뭐야?
한국말로 물은 워터죠.
아, 외국인인가 보다.
아, 외국.
Where are you from?
Water. 교포예요, 교포? 어디 살다 오셨어요?
모르겠어요.
아, 한국말 모르겠어요?
한국말 모르겠어요.
아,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아, where are you from?
Where are you from?
모르겠어요.
근데 죄송한데 영어로 물어봤으면 영어로 대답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외국인인데?
아, 한국말 너무 잘하네.
오, 이게 지금 올랑말랑 하시거든요? 지금 오려고 하시는데 어디 가셨을까? 오, 어쩐지 자꾸 친구가 이렇게 가고 있더라고요.
왜요?
봐봐요, 봐봐요, 봐봐요. 바로 이곳인 것 같습니다. 찾았다. 내 스승님. 제 스승님은 물입니다. 스승님도 한잔 하시지요. 회사에서 또 물입니다. 제 스승님이 좋아하실 거예요. 스승님께 소개해드리려고 오늘 왔습니다.
나 <laughs> 그래서 그냥 난 보고.
갑자기 수정과 안 드신다고 하길래.
이제 원더가 자르는 느낌으로 좀 더 와줘야 돼, 좀 더.
아, 보여주고 싶다 이거.
좀 더. 자, 원더.
이게 뭐야? 오야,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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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좋아.
안녕 태산아.
지금 좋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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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지금.
커팅 간다 태산아, 꽉 잡아.
뭐야 이건? 굉장히 적극적이야.
이 태산아 고마워. 덕분에 잘 잘랐어. 아, 미니 모자 봤어요? 미니 모자? 미니 모자 키링인데 옷 입다가 갑자기 아, 이거 모자인데 이거 왜 머리에 쓰면 안 되지? 라는 생각이 들어가지고 머리에 썼어요. 이거 막 너무 웃기다, 이거 안 된다, 그거 왜 머리에 쓰냐 이래가지고 제가 아, 이거 진짜 너무 하고 싶은데 한 번만 하면 안 되냐고 머리에 쓰고 가고 싶어서 아, 진짜 이거 하고 싶다. 원래 횡단보도 건너는 것까지 허락을 받았었거든요. 그래서 진짜 조금만 보여주고 다시 모자 썼어요. 미니 모자.